안녕하세요. 박석홍 목사입니다. 예, 오늘 청석공원 들판으로 달려왔습니다. 예, 와, 오후 네 시 반, 아직도 햇살이 뜨겁습니다. 예, 오랜만에 이 들판 여기로 왔는데, 이 자전거가 있는 저 자리가 작년 시월에 돗자리를 펴고 우리 학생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전하던 곳입니다. 예, 드림스쿨을 여기서 시작했죠. 이 들판에서 드림스쿨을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어, 그때 드림스쿨을 할 때 돗자리를 펴놓고 한 명 학생을 앉혀놓고 학생들을 기다리고 있는데 성경 말씀이 생각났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람을 불게 하사 메추라기를 주신 그 하나님이 여기에도 학생들을 불러 모을 수 있다는 믿음을 주셨습니다. 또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일하신 하나님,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하신 그 하나님께서 또, 어, 저에게도 은혜를 주시고 일하셔서 이 돗자리를 편, 편 곳에 하나님께서 초등학생들, 여러 초등학생들을 왔고 또 중학생들 여기에 열일곱 명이나 모였었죠. <laughs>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. 그러면서 다리를 건너는 사람들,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불신앙과, 어, 지옥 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다리가 되신 그분을 통해 이제 하나님께로 옮겨질 수 있다는 말씀을 전했던 장소입니다. 오늘도 나와보니까 날 뜨거워서 아무도 없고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여기에서 드림스쿨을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금년에도 많은 제자를 얻고 주님 안에 세우는 역사를 일으키기를 또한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